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수들만 가지고 있는 미세한 차이를 알 수 있는 문제를 가져왔습니다. 바둑 실력이 성장하려면 항상 최선의 수, 최선의 결과, 최선의 손실 등 모든 부분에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이득은 많이 챙길수록 좋습니다. 당연히 말은 쉬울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미세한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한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합시다. 문제의 형태를 보시면 백이 이곳을 끊어간 상황입니다. 흑 두 점을 어떻게 하면 잘 살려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정답을 찾으면 되겠는데요. 첫 번째는 이곳 날일자 탈출을 해보겠습니다. 하지만 백이 바로 젖혀가면서 날일자를 끊어줍니다. 흑이 단수를 쳐도 백은 나가가고 끊어진 흑 두 점은 그대로 죽게 되기에 실패입니다. 그럼 어떤 방법으로 나가야 할까요? 감이 오시나요? 삼 초 뒤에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답은 이곳을 단수 쳐갑니다. 아마 쉬우셨을 겁니다. 백은 나가주고요. 흑은 머리를 내밀기 위해 한 번 더 밀어갑니다. 백도 잡히지 않게 나가주고요. 이때 오늘의 주제인 고수만이 가지고 있는 차이, 그 수는 바로 이쪽을 빠져가는 것이죠. 백은 먹여치기 촉촉수를 당하면 죽기 때문에 이어주어야 하는데요. 이때 흑은 자유롭게 이곳 약점을 신경 쓰지 않으며 밀어 탈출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고수들은 항상 나의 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기술은 보통 침착한 수인 경우가 많고 나의 돌의 활로를 선수로 늘리거나 최대 효율로 많이 만들어 돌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만드는 것임을 꼭 명심하세요. 그리고 여러분 잠깐! 키바 인공지능 바둑판 십 차 사전 예약이 삼 일 남았습니다. 앞으로 금토일 딱 삼 일간 이십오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이천이십사 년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세계 정상급 프로기사들도, 현역 프로기사들도, 프로연우티비, 그리고 서울대에서까지 사용하는 이 바둑판 사전 예약을 통해 가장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